우리 안에 수많은 고민들이 있고 답답함과 다양한 이 시대를 향한 열망과 열정들이 있습니다. 우리의, 우리의 관심이 어디 있는지 보고 싶은 것입니다. 일상이 다 수련해, 네 일상이 다수련낸 겁니다. 우리의 삶의 모든 모든 것들, 모든 걱정과 모든 고민들, 우리의 삶에 있는 모든 모든 시간과 우리의 삶에 있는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신앙을 훈련할 수 있는 수련회가 될수있니를 Searching. I'm laying down my rights, I'm second guessing. You can have my yes. I'm giving you my fear of never knowing. Whatever's coming next, I know you've got me. You can have my yes. 관심사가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요 우리의 삶이 집중되게 돼 있어요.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, 하나님과 겸손히 동행하는 것 이것을 배우는 것보다 이0대 가장 위대한 것은 무엇입니까? 그래야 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일상을 살아갈 때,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우리를 보며 예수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.